두 달 만에 이제 완판을 다 했고요.
아,
지금 오 차 단지는 총 열여섯 필지고요.
네.
아홉 필지 지금 분양이 완료됐고 총 남아있는 필지는 일곱 필지 지금 남아있어요.
음, 일곱 개 남아있는 거네요.
네네.
여기 명당이네요.
<laughs> 올라갈수록 더 view가 좋아지죠.
와. 여기는 데크를 깐 상태에서 이렇게 또 sunroom 만들었네요. 아, 층고가 높게 빠졌기 때문에 답답함 없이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오늘 나온 현장은 경기도 가평군 설악면, 네, 위곡리에 있는 아, 소규모 별장단지 분양 쪽입니다. 자, 보시면 이미 기존의 공사 맞춰 분양이 끝난 지역이 있고, 저 위쪽에 지금 한 일곱 필지 정도가 남아있다고 합니다. 기본 오십 퍼센트 이상의 분양이 끝났고요. 네, 이런 꿈꾸는 집, 네, 꿈꾸는 별장 분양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 경기도 가평군 위곡리입니다.
네.
자, 약간 산 중턱쯤, 그렇다고 경사가 아주 심한 건 아니고요.
그쵸.
뭐 일반 승용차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곳에, 네, 지금 보시면 특이하게 이 카라반 또 이렇게 텐트 설치하신 분들이 기존에 캠핑 인구들을 많이 흡수하신 것 같아요.
그쵸. 트레일러까지 다 올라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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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정박하는 곳도 찾기 힘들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수요들이 좀 많이 늘어나더라고요.
어, 네,
그래서 하다 보니까 쉽게 말해서 캠퍼 분들께서 이런 곳을 많이 찾아서 백 평 내외의 땅에 이제 조그마한 소형 세컨하우스에서 이렇게 홈캠핑하는 그런 컨셉으로다가.
네, 어, 어, 네, 네, 음, 네. 요즘에 아주 핫합니다.
네, <laughs> 맞아요.
지금 이런 경기도 가평, 양평, 홍천, 원주 여기까지 보시면 여기 소규모로 보시면 크지 않죠.
네.
백 평 안팎입니다. 백 평 안팎에 이렇게 어, 땅과 건물을 같이 분양받아서 주말 주택 또는 이제 주말 오피스, 또 근생 오피스로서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캠핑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카라반 같은 거 주차도 해놓고, 예, 또 뭐 수도권 인바, 인근이니까 여기가 지금 강남에서 얼마나 걸죠?
네, 맞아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설악 아이씨에서 나와서 십 분 내외, 내에 들어오는 위치인데 거의 보통 사십 분에서 오래 걸려도 오십 분 정도.
어, 오십 분이면 도착할 수 있고, 그럼 평일이든 주말이든 뭐 쉽게 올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네,
그래서 분양 받으신 분들 보면은 이제 차 많이 막히는 시간대가 아니라 편하게 내 집이니까, 내 세컨하우스니까는 차 안 막히는 시간에 편하게 왔다가 차 안 막힐 때 편하게 집에 돌아가시는 그런 구조죠.
네, 네, 음, 어, 네, 보시면 약간 더 큰 평수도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지금 카라반이 있고, 어, 대부분 캠핑하시는 분들인가 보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이렇게 텐트, 네, 쳐놓고 그 집, 네, 세컨하우스로 쓰시는 거.
네. 네. 여름에는 이제 텐트가 아니라 개별 수영장도 설치하시고 그렇게 해서 많이 사용하셨죠.
네. 아, 꿈꾸는 별장.
별장. 네.
네, 이 회사가 원래 회사명 꿈꾸는 집, 꿈꾸는 집인데, 네, 네.
꿈꾸는 집. 저희가 꿈꾸는 집인데 이제 별장 파트로 따로 운영을 해서 꿈꾸는 별장은 따로 이렇게 운영하고 있어요.
어, 네. 네. 그래서 여기가 몇 차 단지입니까?
저희가 여기 이제 여기 지금 찍는 곳은 일 차 단지예요.
네, 여기, 예.
저희가 작년에 이제 분양을 시작을 해서 작년 가을에 분양을 시작해서 두 달 만에 이제 완판을 다 했고요.
아, 네. 아, 총 몇 필지 완판하신 거예요?
총 서른두 필지예요.
서른두 필지 완판을 했고, 네.
네, 다 완판했고, 여기가 이제 끝나고 준공이 나서 뒤에 이제 이 차 부지.
네. 자, 저 이 차 지금 포크레인.
네, 이 차 부지 이제 허가 내서 이제 지금 토목공사를 하는 중에 이제 소문이 많이 났으니까 분양이 빨리빨리 되기 시작을 한 거죠.
네. 네. 네네. 네.
근데 여기까지 한 게 이제 오 차 단지.
아, 오 차 단지.
네네네.
그러면 지금 오늘 소개할 단지가 오 차 단지인데 총 몇 필지였죠?
네네. 지금 오 차 단지는 총 열여섯 필지고요.
네.
지금 현재까지 아홉 필지 지금 분양이 완료됐고, 총 남아있는 필지는 일곱 필지 지금 남아있어요.
음, 네. 일곱 개 남아있는 거네요.
네네.
다 백 평 안팎의 필지입니까?
네, 백 평에서 백이십 평 사이.
네. 건물, 그리고 이제 토지가 포함해서 얼마 정도 분양합니까?
일억 중반에서 후반대. 그러니까 땅을 좀 크게 갖고 싶으시다고 하시는 분들은 백이십 평짜리 좀 큰 거 가져가실 수도 있고요.
일억 중반. 네. 어, 네.
아까 보셨던 여기 땅, 큰 집.
네. 음.
그리고 뭐 적당한 땅을 원하시면 일억 중반대까지 가능하시는 거죠.
네. 기존에 보시면 여기 이제 분양 받으신 분들, 이쪽 분들은 아, 아래쪽에 있는 거고, 지금 맨 위에 지금 하고 있는 토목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네네, 그렇죠. 네.
자, 보겠습니다.
하고 있죠.
여기 보시면 토목 공사 하고 있는데, 아, 이렇게 약간 지그재그로 올라가네요.
네. 아, 이제 일 단, 이 단, 삼 단 있고요.
네. 어, 예.
이쪽 옆쪽 라인은 이제 한 집당 한 단씩 이렇게 올라가요.
아, 계단식으로.
네네네.
여기 도로는 다 납니까?
아, 저희가 이제 여기도 지중화 판 가격에 그 가격대로 분양을 하는 거니까 이제 분양이 다 끝나고 뭐 통신, 통신 이제 지중화 다 끝나고 나면 아스콘 포장 다 단지 전체가 다요.
네. 아, 네. 네. 어. 아, 여기까지 다. 그러면 승용차가 다 올라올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다 올라오죠.
카라반까지도 올라올 수 있고.
다 올라오죠. 그러니까 밑에 있는 일 단지까지 전체 다 아스콘 포장 예정이에요.
어. 아, 알겠습니다. 어, 상당히, 야, 여기는 view가
<laughs>
청평호 인근입니다. 네, 청평호 인근이라 아, 위치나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데 이렇게 개발을 해서 네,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여기다 한번 올라가 볼까요? 끝까지?
네.
단지 필지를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샘플 주택이 아래에 있죠.
네, 아래쪽에 있어요.
네, 이렇게 지어지는 거니까 그 필지당 건물까지 포함해서 완공이 된 후에 입주하시는 겁니다.
네. 네네.
네, 그래서 근린 생활시설로 네, 구분이 돼서 근생 오피스로 네, 활용하시는 세컨하우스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즘에 재택근무 많이 하셔갖고 네, 와서 일도 하시고 그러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가까우니까 수도권이라.
<laughs> 주말까지 쭉 계시다가 월요일날 좀 일찍 출발해서 출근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여기 명당이죠.
<laughs> 올라갈수록 더 view가 좋아지죠.
와, 여기는 이게 두 필지인가요, 여기?
세 필지.
자, 십오 번 가보겠습니다. 이거 맨 높은 데가 제일 비싸고 그런 건 아니에요?
다 똑같아요.
아, 똑같아요.
네, 여기가 십육 번.
십육 번.
네.
여기 안 나왔습니다.
네.
한 필지입니다, 여기.
이따가 샘플을 보여드리긴 할 건데, 이제 건축을 하실 때 저희가 이제 열 평 내외의 세컨 하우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음. 네.
이제 건축 상담을 하시면서 조금 더 크게 하고 싶다, 아니면 따로따로 뭐 어떻게 하고 싶다는 건축 상담을 통해서 이제 건축을 따로따로 하시면 되시고, 배치도 같은 경우에도 본인이 집을 어디다 두고 싶다 이런 것도 다 가능하신 거죠.
네. 아, 레이아웃 같은 것도 나는 이 상태에서 건물을 이쪽으로 두고 싶다, 아니면 이쪽으로 두고 싶다, 선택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네네.
지금 단지가 보면은 비정형이에요.
네.
아, <laughs> 네.
<laughs> 일반적으로 규격화돼서 쭉 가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보시면 약간 다 이렇게 섞여 있거든요.
그렇죠. 네.
뭐 길쭉하게 세로로 가로로 섞여 있어서 아, 그게 다 어, 분양받으신 분 니즈에 맞게끔 커스터마이징 레이아웃이 된다는 얘기죠.
네, 맞아요. 가로로 세로로 형태도 조금씩 다르고. 네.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 아래 단지가 몇, 몇 필지가 지금 분양이 끝난 거예요? 저 앞에는?
앞에는 다 끝났어요. 일 단지는.
일 단지 몇 필지였죠, 저게?
일 단지 서른두 필지가 분양 저희가 현장 오픈하고 두 달 만에 다 완판이 됐었어요.
어, 다 끝나고. 네, 네. 그래서 저런 아래에 있는 저런 박공형 스타일의 어, 근생 오피스로 건설되는 거죠.
네네.
네.
네네.
그래서 여기가 세 필지 중에,
여기, 여기는 이제, 그쵸. 여기, 여기는 세 필지.
중에 세 개가 나갔, 두 개가 나갔죠.
두 개가 나갔고, 저기 앞, 앞에 있는 부분이, 네, 남아있어요.
하나가 남아 있는 거고, 여기가 하나 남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 위에 몇 번이죠? 이게 십육 번?
이게 이제 십육 번.
네, 십육 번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십오 번이 저기죠.
네네네. 십오 번 끝에.
저 맨 꼭대기층, 네, 십오 번 이렇게 남아 있네요. 아, 십오 번도 만약에 반대로 창문, 창문 방향을 바깥쪽으로 하면 한번 가볼까요?
이쪽으로.
이쪽 안 보고 이쪽에 뒤를 해버리고
네.
건물을 이쪽에 바짝 짓고 view를 앞쪽으로 하게 되면은 이쪽으로요.
네.
예. 반대로 하게 되면 이쪽에 또 공간이 생기니까 이런 view가 또 나오네요.
네, 그렇죠. 네.
어.
한 건물을 통째로 지어서 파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원하시는 형태로 건축을 하실 수가 있어서 그런 장점이 좀 있죠.
아, 네, 그렇죠. 음. 일단 분양을 받은 다음에, 네,
땅을 이제 분양을 받으시면 이제, 이제 잔금까지 다 치르시고 나면 이제 소유권 이전을 들어가잖아요.
음, 네,
그리고 이제 건축 상담을 바로 하시고 바로 건축 들어가시는 거죠.
음, 알겠습니다. 건축은 현장 건축이더라고요. 보니까 철골, 경량 철구조로 지어지고, 건축까지는 현장에서 얼마나 걸립니까?
네. 네, 맞습니다.
계약 끝나면? 네.
보통은 이제 건축을 시작하시면 이제 기초공사부터 시작을 해서 한 두 달에서 세 달 정도는 걸려요.
음, 음,
정화조, 개별 정화조 다 들어가시고. 근데 이제 지금 이제 좀, 좀 있으면 겨울이니까 지금부터 하신다고 하시면 내년 봄쯤에 다 입주 가능하실 거예요.
네네. 내년 봄쯤.
네.
네. 그래서 겨우내 공사를 하고 내년 봄쯤에 입주를 합니다. 그래서 남은 게 지금 일곱 개 필지가 남아 있습니다.
네.
네, 전화번호 몇 번을 전화해야 됩니까?
저희 전화번호가 그 분양 상담을 받으시려면 이제 일팔일일에 이사일일 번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분양 상담, 상담 네, 잘 해 주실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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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저희가 네이버 카페도 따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검색 뭐라고 해야 됩니까?
어, 네이버 카페, 카페에 이제 꿈꾸는 집, 네, 꿈꾸는 집으로 검색하시면은 네, 찾아보실 수 있으, 있, 마, 많은 정보를 찾아볼 수 있으실 거예요.
꿈꾸는 집. 음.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전화해서 상담해도 되고, 분양 사무실은 따로 없어요?
현장에 분양 사무실이 다 있어요.
아, 여기 위곡리로 오면 됩니까?
네네. 네네네.
여기가 가평군 설악면 위곡리 몇 번지죠?
위곡리. 이백, 산 이백사십, 이백삼십일 다시 일 번지.
아, 산 이백삼십일 다시 일 번지로 내비 찍고 오시면 사무실도 있습니다.
삼십일 다시 일 번지. 네.
와서 단지 볼 수가 있습니다.
네네.
실제 와서 분양 현장 보면서 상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내려가서 샘플하우스 한번 볼까요? 어떻게 지어지는지.
네, 보시죠.
보통 몇 평, 몇 평으로 지어지죠?
바닥 면적은 기본형으로 했을 때 바닥 면적이 여섯 평인데요.
여섯 평.
이제 다락까지 포함하면은 이제 아홉 평에서 열 평 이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아홉 평에서 열. 네, 확실히 캠핑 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네요. 이거 <laughs> 지금 카고 박스에다가 네, 루프탑까지 라이칸이 올려주셨는데, 아, 캠핑 하시는 분들이 확실히 오시면 네, 세컨하우스로 정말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사, 살짝만. <laughs> 네, 살짝만. 네.
물론 이제 업무도 하셔야 됩니다.
아, 네, 그렇죠.
오피스이기 때문에 네, 재택근무도 하시고.
네, 저희가 이제 저희 현장이니까 오잖아요.
네, 네.
올 때마다 이제 마당이 조금 조금씩 바뀌어 있어요.
아, 조금씩 만드시는 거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집 마당이니까.
아, 그쵸. 어, 이 집 같은 경우는 굉장히 넓게 마당을 빼셨네요.
네. 네.
자, 여긴데요.
네.
아, 이제 건축주분의 이제 저희가 허가를 받고, 네, 들어갑니다.
아, 그렇죠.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아스콘 작업이 되어 있고, 네, 기초 토목이 다 된 상태에서, 아, 잔디밭을 꾸미셨네요.
네. 네.
아, 저게 이렇게 또 몽골 텐트처럼 난로가 또 있네요.
네.
네, 캠핑 하시는 분입니다. 랜턴도 있고, 잠깐 볼까요?
마당도 넓게 쓰시고, 이제 조그만 텃밭도 같이.
보시면, 아, 그 텃밭도 요 정도면 충분해요.
네.
너무 크면은 노동이 되더라고요.
맞아요.
네, 요 정도에 딱 상추 정도만.
농사, 농사 짓고 살 거 아니니까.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아, 랜턴도 이렇게 있고, 네, 여기서 네, 뭐 간단하게 캠핑도 할 수 있는, 네, 그런 구조가 나오고, 이 집은 평수가 백 평 조금 안 될 것 같은데?
네. 백 평이 조금 넘어요.
아, 넘나요?
네네. 이제 도로 면적 포함해서 백이십 평이 조금 안 될 거예요.
네, 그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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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이십 평. 그리고 잔디밭과 이렇게 자갈까지, 네, 만들어 놨고요.
파쇄석이랑 같이. 네.
요거는 지금 건평 얼마로 지어진 거예요?
여기가 건평, 이제 여기 이제 썬룸 제외하고, 아, 썬룸 포함해서는 바닥 평수에 한 열네 평 정도 나오실 거예요.
음, 네, 썬룸 제외하고,
열네 평에서 열다섯 평 정도 나오실 거예요.
어, 열네 평. 다락방까지 포함해도 뭐 그 정도 나오는 거죠.
네네.
그래서 경량 철구조로 지어진, 네, 건물입니다.
네.
저기도 지금 다 마찬가지로, 네, 지어진 거고, 저렇게 외장을 저렇게 독특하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네.
원하면?
저희가 저런 전면 통창을 제가 원래 처음에 샘플하우스로 지었었어요.
네. 네, 네. 음,
근데 이거는 전면 통창이 좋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는 거고, 아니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 저 지금 이 집처럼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약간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 거고.
음, 음, 네. 아, 선택사항입니다.
네, 선택사항이에요.
근데 디자인은 비슷비슷하다는 거.
하실 수 있어요.
다 박공 스타일로, 네, 이렇게 지어진다는 거죠.
네, 그렇죠.
지금 계약하시면 내년 봄쯤에 입주할 수 있는, 네, 일곱 필지 남은 거 아까 봤습니다.
예, 내년 봄쯤에 입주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들어가 볼까요?
네, 들어가시죠.
네, 지금 쓰시고 있는, 네, 건물이기 때문에, 네, 살짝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어진다는 것만. 아, 썬룸도 별도로 또 하셨네요. 이렇게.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준공이 끝나고 썬룸도 별도로 만드셔서, 아, 요즘에 이렇게 썬룸이랑 이런 온실 같은 거가 되게 유행인 것 같더라고요.
네.
네, 한번 들어가 보시면, 그렇죠.
네, 맞습니다. 다용도실로 많이 활용하시죠.
겨울에 따뜻하기도 하고. 네, 보시면 데크, 데크를 깐 상태에서 이렇게 또 썬룸 만들었네요.
네.
이거 별도 비용으로 만드신 거겠죠.
네.
네, 그래서 그렇게 돼 있고, 이렇게 이제 와인 셀러 같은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실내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들어가시죠.
네, 보시면, 네, 소형 평수입니다. 와, 이렇게 지금 와, 뻥 뚫리게 해놨구나.
네.
예. 우리가 흔히 이제 예전에 많이 봤던, 네, 소형, 소형 요즘 많이 소개 안 하는 농막 같은 그런 약간 그런 구조와 비슷하긴 하지만 좀 넓은 구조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일 층이 열 평,
네, 맞습니다. 일 층에 이제 다락 평수까지 포함해서 열 평.
열 평, 네, 그 정도 돼서 딱 세컨하우스 정도의 마당 넓은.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공간에서는 이제 뭐 잠을 자거나 그게 많이 이루어지는 거고, 실질 생활은 밖에서 많이 하게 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 통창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아, 이 실내 레이아웃도 고객들이 원하는 대로 다 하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지금
만들어 주시는 건 여기까지 만들어 주신 거죠. 지금 자작나무 합판으로 마감까지.
자작나무 합판으로 마감이 됐고요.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티비 들어가는 이런 것까지는 다 기본적으로 다 해, 해, 해드리는 거고, 이런 창 부분은 이제 선택해서 하시는, 아까, 아까 보여드렸던 통창 이런 모양으로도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으시고,
기본으로. 네. 음. 음. 네. 네. 아, 이게 이제 근생 건물이기 때문에 여기서 업무를 하시는 것 같아요, 이분도. 네.
많이 오시더라고요.
네, 업무를 하시는 것 같아요. 업무를 하시는 용도로 또 구매하신 거기 때문에.
네. 네.
네, 그래서 주말에는 약간 세컨하우스처럼 쓰면서 평일에는 또 일도 하고, 그래서 주방 쪽 보시면 간단하게 요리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서 뭐 부부가 같이 일하면서 또 뭐 여가 생활도 즐길 수 있고, 뭐 자녀분들도 와서 놀 수 있는, 네, 그러한 용도가 최적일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위에 룸펜은 별도죠?
이거요? 아, 룸펜.
네, 룸펜. 네, 별도.
네, 룸펜은 따로 다셨어요.
기본은 요게 지금 자작나무 합판으로 마감까지, 실내까지.
네.
화장실은 어딨나요?
화장실 쪽.
화장실은 이쪽에 불 한번 켜주시면, 네, 약간 보시면 요거는 정말, 아, 소형 오피스텔 화장실이라고 보시면 딱 될 것 같습니다.
네. 있을 건 다 있죠, 작아도.
네, 오피스텔이라고 보시면 되고, 제가 이 층 올라가 볼게요.
네.
이것도 우리가 복층 오피스텔 <laughs> 생각하시면 딱 됩니다.
네. <laughs>
그 이천 년대 초반에 한참 유행했던, 네, 복층 오피스텔인데 약간 전원 스타일로.
네. 네.
네, 그래서 어, 쉽게 말하면 전원 속에 지어진, 어, 단층형 오피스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무시는 공간. 이렇게 침대.
네, 다락방이 있는, 네, 그런 구조고, 위에서 바라보는 구조는 이렇게 해서, 어, 층고가 높게 빠졌기 때문에 굉장히 답답함 없이, 네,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네. 기본 외장재가 이백오십오 밀리미터 외장재로 들어가고, 이거 자작나무 마감하기 전에 내장 그 단열재가 또 추가로 또 들어갑니다.
아, 네. 아, 아, 전원 속에서 업무를 볼 수 있는, 네, 오피스텔 스타일의 오피스 근생시설로 분양이 되는, 네, 경기도 가평군 설악면 위곡리에, 네, 지어지는 마지막 일곱 필지 남았습니다.
네. 네, 일곱 피스 나왔어요.
네, 알겠습니다. 전화번호 다시 말씀해 주시죠.
전화번호가, 어, 저희 상담 전용 전화번호가 일팔일일에 이사일일 번으로 전화 주시면,
네. 네. 음. 카페는 검색창에 꿈꾸는 집 치시면 또 정보 나오고요.
어, 꿈꾸는 집. 네.
네, 전화해서 상담하셔도 되고, 가평군 그 설악면 위곡리 오셔서 현장 직접 보셔도 됩니다.
네. 저희가 이제 현장이 여기 이, 설악 이 단지를 음.
네.
포함해서 뭐 청평이랑 양평이랑 여러 군데가 있는데, 방문 상담은 좀 예약제로 해주셔야 되세요.
네. 아, 알겠습니다.
네.
꼭 전화하시고 예약한 후에 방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